안녕하십니까. 고기를 사랑하는 고기 유튜버 고기탐험대 고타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야외에서 촬영을 하기로 했는데 밖이 너무 추워요. 주말만 되면 너무 영하로 막 떨어지고 그래가지고 오늘은 실내에서 촬영을 할 겁니다. 오늘 촬영할 거는 부채살, 그 다음에 요거 쁘띠텐더, 그리고 저번 시간에 해놨던 LA갈비랑 요거 우대갈비, 요 네 가지를 실내에서 구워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쁘띠텐더랑 부채살을 먼저 구워 볼 텐데요. 이거는 굽기 전에 손질을 조금 해야 돼요. 그러니까 손질 먼저 하겠습니다. 자, 쁘띠텐더 요거는 그냥 모양 그대로 스테이크를 할 건데요. 자, 미리미리 촬영을 했어야 되는데 시간이 조금 지났어요. 요거는 후라이팬에 다 안 들어가지니까 반틈만 커팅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름기가 일도 없습니다. 일도. <laughs> 이렇게 반틈만 이렇게 준비를 해두고요. 그 다음 요거는 부채살. 부채살은 구이용으로 한번 구워 보겠습니다. 구이용으로. 요것도 구이용으로 그냥 커팅만 하면 되니까요. 이 상태에서 먹기 좋은 크기로 커팅. 자, 요 밑에 쪽은 떡심이 굵게 배겨 있어요. 그래서 좀 질기지 않을까 생각은 되는데 한번 먹고 제가 판단해 보겠습니다. 밑에 쪽으로 네 쪽, 그 다음에 머리 쪽으로. 머리 쪽은 뭐 심이 없으니까 머리 쪽도 이쪽에는 아예 심이 없어요. 한 요 정도 여기를 커팅을 해서 음, 심이 얇은 쪽으로 한 네 조각. 이렇게 심 있는 쪽, 심 없는 쪽, 이렇게 네 조각. 그리고 쁘띠텐더도 요 두 조각만 이렇게 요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꺼운 쪽으로 골라서 이렇게. 자, 이제 세팅을 하고 한번 고기를 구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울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일단 쁘띠텐더부터 구울 거고요. 그 다음에 빨리 익는 부채살 위주로 이렇게 순서대로 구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쁘띠텐더는 후라이팬 예열되기 전에 미리 소금 간을 조금 해뒀어요. 그러니까 이제 예열이 다 되었으니까 기름 두르고 한번 구워 보게, 구워 보겠습니다. 자, 기름은 충분히. 음, 불난다, 불난다, 불난다. 자, 이렇게 충분히 예열이 됐으니까 온도를 조금 낮출게요.
냄새는 좋아요. 냄새는 일단 냄새는 합격. 두꺼운 데는 조금 덜 익은 것 같은데 이 얇은 쪽이 있으니까 이제 어느 정도 요 정도만 하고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정도만 하고 빼고, 자, 다음은 부채살. 부채살 한번 구워 볼게요. 똑같이 기름 쳐주고요. 부채살은 양념 없이 그냥 바로 구워서 소금만 찍어서 먹어볼게요. 심 얇은 쪽 두 개, 그 다음에 두꺼운 쪽 두 개. 하나 더 구워도 되겠네. 여기 하나. 요 부채살도 다 구워졌습니다. 다 구워졌으니까 이제 이렇게 빼서, 자, 다 구워졌고, 자, 요렇게 부채살, 그 다음에 쁘띠텐더 세팅이 됐습니다. 예쁘게 됐죠? 나름 신경 썼습니다. <laughs> 자, 이제 뭐 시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뭐부터 먹을까요? 음, 부채살, 어, 부채살부터 먹어볼게요. 요 심지 약한 부분, 자, 이제 소금만 찍어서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다음 심지 있는 부분, 요거는 와사비장. 너는 왜 들어가냐 거기? <coughs> 아, 고마워. 궁금하시죠? 그 한우만큼의 부드러움은 없어요. 근데 먹을 때 아 질겨 이 정도는 아니에요. 그냥 호주산 수입 목 뭐냐 저거 부채살 먹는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먹을 만은 하다. 네, 그 정도예요. 별 맛은 없다. 다음은 쁘띠텐더. 이것도 두꺼운 부분, 두꺼운 부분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이것도 소금 찍어서. 식감은 부채살이랑 비슷해요. 근데 여기에는 버터를 끝에 마무리를 해서 조금 고소한 맛이 살아 있습니다. 또 뭐랄까 질기다, 어, 이 정도는 아니고요. 근데 삶아 있다 보니까 좀 퍽퍽한 맛이 있어요. 근데 스테이크용으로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우리 딸도 한번 먹여볼게요. 제 입맛이랑 다르기 때문에 저희 딸이 완전 고기 매니아예요. 자, 그건 어때?
두 번은 안 먹을 것 같은데.
<laughs> 들리시나요? <laughs> 두 번은 안 먹을 것 같아요. 나는 괜찮은 것 같은데. 있으면 먹을 것 같아. 자, 부채살이랑 쁘띠텐더는 다 했고요. 다음 영상은 요 우대갈비랑 엘에이갈비입니다. 저번에 작업했을 때는 냉동 상태였고요. 굽기 위해서 해동을 다 해놓은 상태니까 요거는 손질할 거 없으니까 바로 구워 보겠습니다. 자, 굽기 위해서 무쇠팬을 준비했고요. 자, 어느 정도 됐습니다. <clears throat> 보자. 제가 좋아하는 와사비랑 뭐냐, 소금, 그리고 포크. 자, 먼저 살부터 먹어볼게요. 잘 익었습니다. 살. 소금만 찍어서. 표정 보이시죠? 맛있어요. 음. 확실히 기름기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자, 저희 딸. 어? 어때? 저 표정을 찍어야 되는데, 아, 아마 다음 영상부터는 저희 딸도 나올 거예요. 어, 저 표정 봐. 어, 또 돌래요. <laughs> 자, 구우면서 다 먹어버리겠습니다. 그냥. 음, 맛있다. 저는 와사비 좋아하니까 이렇게 듬뿍. 확실히 맛있다. 마스크 가리고 와, 일로. <laughs> 자, 이제 타니까 옆으로 제껴놓고 저희 딸 손, 손만 보일 거예요. 일로 와서 찍어 먹어.
음, 맛있다. 뼈도 엄청 맛있을 것 같은데 왜 자꾸 훔쳐가? 손 보이시죠? 야, 두 개는 남겨주라, 아빠 먹게. 들고 사라졌습니다. 음, 맛있다. 맛있네, 확실히. 자, 이 뼈 구워지는 동안 옆에다가 우대갈비 올릴게요. 우대갈비. 자, 뼈도 다 익은 것 같으니까. 자, 너 네 개. 자, 뼈 다 익었고. 자, 뼈는 손으로 뜯어야죠. 이렇게 소금 찍어서. 아, 뜨거워. 제대로 익히면은 뼈, 뼈만 쏙 빠집니다. 확실히 뼈에 붙은 고기가 맛있어요. 맛있지? 음. 와사비 요렇게. 자, 요건 다 익었습니다. 다 익었으니까 자, 우리 딸 세 개, 내 세 개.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고, 요거는 뼈는 좀 더 익힐게요. 열로. 네. 자, 도톰하게, 요렇게 도톰하게 다 해서 와사비 딱 올려서 요렇게. 아, 코 매워. <coughs> 육즙이 빡 터지는 게 별미다. 요렇게 하나 남았습니다. 야, 근데 기름이 많으니까 느끼하긴 느끼해요. 아우, 느끼해. 자, 영상이 길어지니까 이 뼈는 나중에 제가 구워서 내 혼자 먹겠습니다. 그거. 음. 자, 이제 정리하고 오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잘 보셨습니까? 음, 오늘 네 가지 부채살, 쁘띠텐더, 엘에이갈비, 우대갈비 요 네 가지를 영상으로 찍었는데요. 쁘띠텐더랑 부채살 같은 경우에는 음, 지방이 없다 보니까 저 스테이크용으로 고급 레스토랑에 스테이크 살덩어리로 해주는 데 있죠. 그런 스타일로 해 드시면은 맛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운동선수나 이런 분들이 닭가슴살, 닭가슴살 대신에 어, 이용을 하시면은 괜찮은 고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육우 저 엘에이갈비랑 우대갈비는 확실히 기름이 많기 때문에 저희들 입맛에는 기름 없는 것보다는 기름 있는 게 고소하고 맛있었어요. 근데 흠은 너무 느끼해서 많이 못 먹는다. 아, 요 정도로 그냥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이렇게 재밌게 찍었고요. 다음 영상에도 또 재밌는 거 컨텐츠를 가지고 와서 또 재밌게 한번 해드릴게요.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